한덕수 전 총리는 김앤장에 오래 있었고 사회 각계각층의 인맥이 워낙 두껍잖아요. 네트워크가 워낙 넓고 깊기 때문에 그게 작동해서 법원이 영장을 발부하는데 외부에서 많은 부탁이 돌았을 수 있다.
네.
이런 이제 걱정이 되더라고요. 그 걱정이 결국 현실이 됐는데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만큼이나 한덕수 전 총리도 참 밉습니다. 탄핵 재판 때 저들의 구도는 보수 재판관 3명은 자기들 편을 들어줄 것이다. 5대3 구도를 만들어서 마은혁 재판관만 투입이 안 되면 뒤집기를 할 수 있다.
네. 네.
이런 전략이었던 것 같아요.
네.
그 전략을 수행한 사람이 한덕수잖아요. 마은혁 재판관을 끝까지 임명을 거부해가지고 이 내란 사태 극복에 얼마나 큰 방해 요소를 만들고 혼란을 줬습니까?
그랬죠.
이제 이런 사람은 반드시 구속이 돼야 이 내란 사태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죄책이 가장 큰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. 그런데 이게 구속이 안 됐다는 말입니다. 법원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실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